자, 아미라레와 함께하는 예배, 임마누엘 하나님이, 한 번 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어, 다시 한 번 더요. 다시, 네, 우리 다시 성벽 앞으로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고 있죠. 아미라레가 왔습니다. 어, 오늘은 목사님 무슨 내용 이야기를 할 거냐면 어, 실쌤이 부르는 찬양에 사실 오늘 설교의 내용이 다 담겨 있어요. 이게 뭐냐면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친구들은 벌써 머릿속에 아, 또 기도야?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생각을 해보면 가장 기본적인 건요, 계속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되면 매년 새로운 걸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일 학년 선생님은 일 학년 애들한테 똑같은 국어만 가르치면 돼요. 일 년 내내. 근데 목사님이라는 존재는 맨날 <laughs> 새로운 설교를 매주 만들어내긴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늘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엘림교회 칠 년이 있거든요. 매주 뭔가 새로운 설교를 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지만 뭘로 견디는지 알아요? 내가 엘림을 떠났을 때 칠 년치 설교 준비 안 해도 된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우려먹을 거거든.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또 기도, 아, 또 기도야? 아, 왜 기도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왜 계속 기도 얘기를 하냐면, 왜 계속 예배 얘기를 하냐면 그게 가장 기본이기 때문이에요. 남자들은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예비군도 가고 민방위라는 거 가는데, 민방위라는 거 간다는 게 좀 나이가 들었다는 거겠죠? 그럼 가면 맨날 하는 게 있어요. 호흡법. 탁탁탁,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가슴 있는데 명치에 손 대고 하나, 둘, 셋. 이런 것들을 민방위 가면 항상 배워요. 뭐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걸 배워요. 사람을 살리고 긴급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자, 똑같은 거를 매년 몇 년 동안 배웁니다. 왜 똑같은 걸 배울까요? 그게 중요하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들이 기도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좀 권면하고 싶은 건 또 했던 얘기 또 할 거거든요. 근데 목사님도 가끔은 힘이 빠질 거 아니에요. 했던 얘기 또 해봤자 어차피 안 바뀔 건데 뭐 이런 마음이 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오늘 설교를 통해서 또 한두 명이라도 기도를 조금이라도 시작하는 친구들이 중고등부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설교 말씀에 은성이가 읽어줬는데 한번 피피티 보여주실래요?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아, 기회를 놓치지 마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전할 텐데요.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사실 실쌤이 말한 것처럼 뭐를 받겠다, 주겠다, 얻겠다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 앞에서 뭘 말하고 있냐면 빨간색으로 된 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한 번 더 시작. 자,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기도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봐요. 내가 방에 갇혔어. 방에 갇혔는데 누군가 밖에서 나한테 열어줘야 돼, 열쇠로. 그러면 문을 두드리겠죠. 또는 찾겠죠. 또는 누군가한테 열쇠 어디 있는지 알아요? 구하겠죠. 자, 여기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건 쉽게 말하면 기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피피티 사진 하나 보여주시면 목사님이 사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이 사진은 그냥 뭐 제가 나와도, 저 나와도 돼요. 저 나오게 해주세요, 화면에. 이 사진이 뭐냐면 현장에, 아니요, 여기에, 예, 제 아인 이번 주 목사님 딸 이번 주 생일이에요. 자, 생일날 돌잔치 때 목사님이 소수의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의 몇 명만 초대를 해서 어? 생일잔치를 했던 겁니다. 이번 주에 생일이에요. 근데 얘가 생일날 뭔가 스페셜한 게 있다는 걸 이제 아는 나이가 됐어요. 아빠한테, 엄마한테 물어봅니다. 아빠, 왜 아유나? 나 생일 선물 뭐 사줄 거예요? 물어봐요. 그러면은 어, 고고다이노 사줄게. 고고다이노? 좋아 좋아 막 이렇게 해요. 그럼 이제 고고다이노라는 아이템을 사주기로 했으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럼 이제 끝난 거예요. 근데 얘가 엄마한테 가서 뭐라 하는지 알아요? 엄마, 나 생일 선물 뭐 사줄 거예요? 고고다이노 사줄게. 아빠가 파란색 사준다 했는데 나 우리 집에 빨간색이 없는데. 얘가 이제 벌써 이제 아빠 하나 엄마 하나를 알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약속을 했거든요. 우리 쿠팡에서 무조건 싼 걸로 하나만 사주자. 그런데 계속 아윤이가 엄마한테 가서 엄마 생일 선물 뭐 사줄 거예요? 고고다이노 키키야 묘묘도 없는데 이것도 없는데 계속 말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결국 우리 둘이 어떤 결정을 했냐면 내 용돈으로 하나, 아내 용돈으로 하나, 두 개를 사주기로 했어요. 이게 몇 초 정도 쉽게 말했지만 아윤이가요 계속 물어보는 거야. 나 뭐 사줄 거냐고, 뭐 사줄 거냐고, 뭐 사줄 거냐고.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도 원래는 한 개만 사주려고 그랬는데 두 개를 사주기로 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 방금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아 좀 그만 와 하다가도 귀찮아서라도 성경에 보면 이 사람의 부탁을 들어준다는 말이 있어요. 자, 우리가 기도에 대한 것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린다는 건 쉽게 말하면 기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내가 인생에 어려움이 있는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어려움이 끝났을 때 하나님은 왜 나한테 아무런 것도 반응하지 않지? 나를 사랑한다면서 왜 내가 부르짖지 않아도 내 마음 안다면서 왜 이렇게 날 놔둔 거지? 내가 해야 되는 행동을 하지 않은 채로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들이 반드시 생깁니다. 여러분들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건 쉽게 말하면 기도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제 사진 제, 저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기도를 꼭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이 기도는 목사님은 어느 정도 수준을 좀 정해줄게요. 식사기도 no입니다. 식사기도. 식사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식사기도는 기도라고 치지 않을게요. 식사기도는 기도라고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정해놓든 아니면 내 자리에서 내가 기도를 못할 거면 교회에서 제공하는 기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예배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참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건 결국 예수님이 너희, 우리한테 너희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우리한테 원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 정말 귀에 딱지가 얹을 만큼 많이 들었지만 많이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듣는 순간 한 귀로 흘려보내잖아요. 기도하지 않으면 사실 별 의미가 없는 내용을 오늘 목사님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게 어떤 모습이든 여러분 기도를 해야 돼요. 마치 아윤이가 한 개만 사주려고 했던 부모의 마음을 계속 하나 더 사줘, 뭐 해줄 거야, 이것도 사줘, 나 파란색이 있지만 빨간색도 없어, 사줘, 사줘, 사줘 하다 보니까 부모 마음이 열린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분은 여러분들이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구했는데 없으면 아예 끝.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구하고 또 찾아요.
찾았는데도 못 찾으면 아 몰라 끝. 근데 어떤 사람들은 문을 두드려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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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이 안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 하나님 없네 다른 거, 이게 아니라 또 기도해보고 그때 응답이 없어. 근데 또 기도해보는 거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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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면 아윤이가 고고다이노 하나에서 두 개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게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시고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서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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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울대를 하나님 보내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기도 응답일 수도 있지만 그런 기도 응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피피티 한번 보여주실래요? 목사님이 여러분들한테 보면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받고 찾아내고 열릴 거래요. 무슨 말이냐면 기도하면 너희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니? 그런 어려움이 있니? 그러면 그 어려움을 친구랑 놀면서 풀지 말고 춤추면서 풀지 말고 술 먹으면서 풀지 말고 기도해보렴. 기도를 하면 구하면 못 받아가 아니라 하나님은 구하면 받는다, 찾으면 찾아낼 수 있다, 두드리면 열린다. 기도하면 너희가 가진, 내가 가진, 우리가 가진 이 문제가 열리고 찾아내고 해결이 된다는 거죠. 다음 피피티 한번 보실래요? 자, 목사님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 사진이 있습니다. 아마 요 사진 여러분 자세히 보면, 요 사진 자세히 보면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여기 김윤영 쌤 저 뒤에 있고, 해나 쌤, 은빈 쌤 저기 뒤에 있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기 이 당시 중일이었던 표준이 이런 친구들이 지금 대학생이 갔으니까 이천십오 년도 목사님 결혼식 사진입니다. 결혼식 때 우리 윤영 쌤이랑 이런 수많은 친구들이 목사님의 결혼을 축복해줬어요. 그래서인지 모르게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어, 왜 이렇게 말이 떨리지? 자, 그런데 이 사진을 왜 보여주냐면 목사님이 이제 잘 안 보여줘도 됩니다. 결혼을 할 때요, 목사님 돈이 없었단 말이야. 어, 결혼을 하려면 돈이 꽤 들거든요. 어떻게 돈을 모아야 될까 하다가 목사님이 월요일마다 쉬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마다 사실은 알바몬에 들어가서 일 일짜리 알바를 했었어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내가 내 결혼 자금을 준비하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런저런 알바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목사님이 유일하게 별로 아, 이 알바만큼은 못하겠다 싶었던 알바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인력시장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보면 인력소, 사람 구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목사님이 차마 거기는 못 가겠더라고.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목사님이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그 인력시장에 가면 일 번으로 뽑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전문가들이에요. 용접을 잘한다거나 목수던가든가 뭔가 공사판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사람이 일 순위로 뽑혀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거는 비하 발언이 아니라 실제로 잡일을 하시는 분들을 공사장에서는 잡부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비하 발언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쓰는 거예요. 이 잡부분들, 이제 몸을 써가지고 짐을 나르고 하는 분들은 어떤 순으로 뽑혀가는지 알아요? 젊은 사람부터 뽑혀가요. 왜냐? 거기 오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뽑는 그 면접관 입장에서는 아, 수많은 사람들이 앉아있는데 미안한 말이지만 오십, 육십 대보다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사람이 있으면 눈에 딱 들어올 거 아니야. 어, 당신 여기 김포 쪽으로 가세요. 어, 당신 와서 차 타고 시흥 쪽으로 가세요. 젊은 사람들이 눈에 들어와서 젊은 사람들을 뽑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내가 듣고 아, 여기 나 가면 무조건 뽑히겠구나. 가야지 가야지 고민하다가 너무 힘들고 무서워가지고 목사님이 못 갔던 기억이 있어요. 자, 이 얘기를 목사님이 이렇게 적용을 하고 설교를 마무리해 볼게요. 목사님이 작년부터 누누이 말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목사님이 좀 오버한 걸 수 있지만 아무리 생각하고 생각해봐도요, 기도하는 중고등부 학생들 별로 없어요. 식사 기도 말고 내가 봤을 때 정말 제대로 어떤 마음을 결정을 해서 제대로 기도하는 사람들 내가 봤을 때 진짜 별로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하지 않는 십 대 가운데 우리 엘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기도를 하면 마치 인력시장에서 어 뭐야, 손예원이 지금 기도를 한다고? 어 지금 이 삼십 대 문병학 이 젊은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데 눈에 띄는 거야. 목사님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이 안 띌 수가 없어요. 왜? 다른 사람들은 다 기도보다는 예배보다는 취업, 스펙, 경력, 학원, 놀이, 연애 이런 것들에 팔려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간다면요, 인력시장에서 젊은 목사님이 눈에 먼저 띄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들이 안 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건 지금 여러분들이 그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길이라고 목사님이 이천십구 년 가을부터 이 얘기를 내가 매번 했었거든. 정말 목사님 여러분한테 권면하고 싶고 도전하고 싶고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가 힘들다면, 목사님 지난주에도 말했잖아요. 목사님, 중고등부를 위한 새벽 기도나 중고등부를 위한 저녁 기도회를 열어주시면 제가 저 혼자 하긴 힘든데 같이 하고 싶어요. 한 명이라도 있으면 내가 오픈을 하겠다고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내가 그런 말 왜 확실하게 말하는지 알아요? 아무도 안 할 걸 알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진짜 하잖아요? 목사님은 함께 여러분들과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 싶은 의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제공하는 새벽 예배나 어른들께 참석하기 힘들다면 중고등부에서 제공해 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면 목사님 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자라가기를 바래요. 자, 피피티 마지막 보여주실래요? 목사님은 이런 결론, 이런 마음이 늘 목사님의 개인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결국에는요 절대로 망하지 않아요. 지금 당장은 기도해봤자 별거 소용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분명히 있죠. 일지망 학교에 못 됐다거나 또는 원하는 학교에 못 갔다거나, 내가 원하는 동아리에 면접 봤는데 내 친한 친구는 그 학교에 붙었는데 그 동아리에 붙었는데 나는 떨어졌다거나, 난 이렇게 기도했는데 저 집은 막 떵떵거리면서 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거나. 그런데 순간은 그럴 수 있지만요, 결국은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절대 안 망해요. 진짜 이거는 목사님이 인생을 많이 살아봤지 않았지만 삼십 살 조금 더 산 목사님이 고백하는 목사님의 신앙 고백이에요. 자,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한 번 더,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 이거 댓글로 다 적어주세요. 한번 이렇게 피피티 계속 보여주실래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 적어주세요. 이게 어, 적고 안 적고가 머릿속에 한 번 더 기억나고 안 나고를 결정하더라고요. 여러분 캡처 뜰 사람들 캡처 떠주세요. 왜 그러냐면 어떤 친구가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목사님 연락, 연락이 왔거든요. 어, 왜? 저 오늘 울었어요. 왜? 예전에 목사님이 캡처하라 그래서 캡처해 놓은 게 있었는데 자기가 그날 너무 힘들었는데 우연히 사진첩을 보다가 그 캡처한 그 성경 구절을 봤는데 그게 너무 막 자기한테 신앙적으로 막 눈물이 났다는 거예요. 목사님 그런 모습으로도 하나님 여러분 만나줄 수 있고 이 말이 여러분의 인생에 분명히 영향을 줍니다. 자, 다시 한번 댓글, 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 감사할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 목사님이 권면하는 거예요. 우리 현장에 있는 아미라레 그리고 선생님들 같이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자, 한 번 더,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꼭 믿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기도의 자리를 만들어 가세요. 어려우면 목사님한테 요청하세요. 함께 우리가 이 세상을 기도로 이겨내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그 문제들을 한번 기도로 풀어지는 걸 한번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 교회 다니는데 한번 뭔가 하나님이 진짜 나를 도와주는구나라는 걸 경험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망하지 않는 인생, 기도로 승리하는 인생, 그게 목사님 그리고 우리 모든 꿈마을엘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잠깐 기도할게요. 이 시간 같이 여러분들 눈을 감고 어, 반주 따로 안 해줘도 됩니다. 눈을 감고 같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여러분들 하나님께 어, 매번 말하는 거지만 기도해야 기도해야 열리고 기도해야 뚫리고 기도해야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기도를 그동안 소홀히 했던 게 사실이라면 하나님 저 어, 짧게라도 일주일에 이 시간에는, 뭐 하루에 어떤 시간을 바라는 게 너무 힘들다면 일주일에 무슨 요일에는 제가 기도를 할게요. 또는 뭐 이런 시간에는, 또는 제가 주일 예배만큼은 꼭 지킬게요. 등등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 기도의 자리를 마련하는 그런 고백들을 잠깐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리고 어, 목사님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 대 때 기도할 수 있는 이 십 대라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아무도 기도하지 않고 신앙보다는 내 미래, 꽃의 미래, 금빛 미래, 남들이 우러러오는 미래를 살기 위해 대학과 성적과 학원과 정말 이 입시의 경쟁, 어떤 사람들의 표현으로는 입시의 지옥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의 시기에 우리 학생들이 기도하는 학생으로 자라가길 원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남들은 기도하지 않고 이거면 충분해라고 말할 때 우리는 기도로 승부할 수 있는 학생들이 되길 원합니다. 교회만 다니고 헌신만 하고 예배만 드리는 사람도 그 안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으로까지 우리가 자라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기도하는 인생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금은 못 보여줄지라도 결국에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꿈마을 엘림교회 친구들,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